임서현 위원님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김해 청소년 시민 여러분, 노현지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동참여단에서 나온 능동초 5학년 임서현입니다. 저희 아동참여단에서 제안하고자 하는 정책은 보다 더 안전한 등하굣길 만들기입니다. 현황 및 문제점입니다. 유니세프 아동권리협약에 따르면 만 18세 미만까지 아동에 해당하나 국내 스쿨존은 초등학교에 한하여 안전 시스템을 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김해시가 진정한 유니세프 인증 아동 친화 도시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초등학교는 물론 중고등학교까지 스쿨존 안전 시스템을 확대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교통법규에 따라 교통안전과 관련한 안전 시스템이 잘 마련된 초등학교 스쿨존과 달리 중고등학교 앞 스쿨존은 교통안전 시스템과 법적 규제가 다소 느슨합니다. 초등학교와 달리 법적 규제가 다소 느슨한 중고등학교 앞의 경우 차량 속도가 매우 빠른 편이며 더불어 코로나 팬데믹 시기 비대면 서비스 이용이 활성화되며 학생들의 휴대폰 보급과 사용이 급증했고 등하굣길에 게임이나 SNS 등 핸드폰 사용을 하다 보니 학생들이 보행 중 사고 대응에 취약합니다. 또한 2020년 전동 킥보드 대여업 등록제가 도입되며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이 증가해 자동차나 오토바이 외에도 전동 킥보드로 인한 교통사고가 증가하는 등 중고등학생들이 다양한 형태의 교통사고 위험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에 빠르게 감소하던 중고등학생 교통사고 사상자 수는 그래프와 같이 2021년 이후 다시 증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해결 방안을 제시하겠습니다. 유니세프 지정 아동친화도시 김해시의 위상 강화를 위해 아동복지법에 따라 18세 미만인 아동을 고려하여 초등학생뿐만 아니라 중고등학생의 교통안전 보장 노력이 요구됩니다. 그리고 중고등학교 지역 내 교통안전시설 강화 및 보호구역 지정이 요구되며 중고등학교 근처 속도 제한 강화가 필요합니다. 더불어 교통안전 교육을 강화해야 하며 김해 시민을 대상으로 교통안전에 관련한 홍보 등을 해야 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 설치 및 안내방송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해결 방안으로 추가 제안을 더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본 발제를 위해서 전문가와의 인터뷰를 통해 얻은 추가 제안점임을 밝힙니다. 첫 번째, 교통안전 시스템에 관한 내용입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유니버설 디자인에 입각한 옐로 카펫과 안내 표지판 개선을 해야 한다는데요. 항상 눈에 잘 보이도록 지속적인 관리 유지가 요구된다 합니다. 두 번째는 교통안전 교육 개선에 대한 내용입니다. 가상체험을 통한 현장감을 느낄 수 있는 준체감형 교육을 실시해야 하며 사고 후 다양한 문제점에 대한 교육을 실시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스쿨존 앞 개선책인데요. 차량 속도를 강제적으로 줄이기 위해 차도를 지그재그 또는 꼬불꼬불한 라인으로 제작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대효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대효과로는 중고등학교 교통사고 감소 및 안전보장을 통한 보다 더 안전한 등하굣길 마련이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김해 시민들의 교통안전의식 또한 확립이 가능하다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국제인증 아동 친화도시로서의 선도적 위상 확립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임서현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